음, 버스를 타고 갑니다. 우리 아내는 여기 딱 보면 어딘지 알 텐데. 어, 작년에 같이 걸었었는데. 아, 혼자 오니까 다음부터는 꼭 같이 와야지. 아, 이렇게 버스 타고 돌아다니니까 좋네요. 예. 이렇게 다리도 많이 안 아프고. 작년에는 옆에서 보고만 갔는데 이번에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어우, 앞에서 보니까 엄청 크구나 이게. 예. 어, 여기도 되게 유명한 그런 스팟인 것 같아요. 사람들이 되게 많은 것 같고. 아, 여기 보니까는 무료 티켓이네요. 가서 위에 올라가고 싶다면 티켓을 줍니다. 어, 좋습니다. 무료라니, 무료라니 더 좋습니다. 더 올라가는군요. 여기는 보니까 무슨 콘서트 홀 같아요. 근데 중간층까지는 이렇게 무료로 한 시간 정도 관람할 수 있는 티켓을 그냥 나눠주는 것 같아요. 어, 저는 유료인 줄 알고 물어봤는데 그냥 공짜랍니다. 어, 엘레, 에스컬레이터로 쭉 위로 올라가고, 어, 재밌습니다. 와, 우와, 에스컬레이터하고 내려온, 어, 올라오니까는 함부르크 항이 전면에 보입니다. 여기를 나가면은 왠지 전망대가 나올 것 같아요. 네. 이야, 제가 아까 밑에서 봤던 전망대구나. 저쪽으로 가봐야지. 음. 아, 올라왔습니다. 높은 데 올라오면 다 좋은 것 같아요. 이야, 저 앞에가 그 함부르크에서 또 유명한 그런 창고들이 모여있는 곳이고, 이쪽이 함부르크 항. 한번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바닷바람이 찹니다. 아, 이게 바다는 아니고 강이라고 하던데. 음, 작년에 저 아내랑 한번 갔던 데 같아요. 어, 아내는 보면 기억이 날 것 같아요. 여보, 작년에 우리 같이 왔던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갔었지? <laughs> 보고 싶다. 다시 또 비가 내리는군요. 다행히 실내 들어왔는데, 네, 갔다가 저 앞에 창고 있는데 한번 구경 가고 숙소로 들어갔다가 와야 될 것 같아요. 어? 눈발이 날리네. 눈발이 날리고 있습니다.
전망대는 주변을 한 바퀴 쭉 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다 보니까 뭐 볼 건 없지만은 왔으니까 또 한 바퀴 돌아야지. 함부르크 항 주변입니다. 아, 이제 여행이 이제 끝났네요. 이번 출장 여행이. 음, 빨리 집으로 가고 싶습니다. 하, 제가 이렇게 예민한 사람이 아닌 줄 알았는데 이번 여행하면서 느꼈어요. 아, 내가 무척 예민하구나. 이렇게 해서 한 바퀴를 돌았습니다. 네, 전망대 구경을 모두 마치고 이제 내려갑니다. 그 창고, 제 예전 창고가 모여있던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구글맵이 없어도 함부르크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막 혼자 다니기에 큰 무리는 없습니다. 이 길 여보 기억나? 작년에는 우리 이렇게 거꾸로 걸어왔는데 이렇게 쭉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아, 비가 오네. 비가 안 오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이게 습하고 추우니까는 이게 또 이게 그냥 추위하고 좀 다르네. 아, 저기가 작년에 저 중간에 다리 유리로 있는 저 다리가 분더랜드인가? 원더랜드인가 아무튼 거기였던 것 같아요. 여보, 우리 갔던 거 기억나지? 아, 맞네. 작년에 갔던 곳입니다. 이 화면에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는데 지금 비가 제법 내려요. 아무래도 어딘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어우, 비가 엄청 내려요 지금. 카메라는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서 가방에다, 아니 옷 속에 넣고. 어우, 비 내리는 게 보여요. 약간 숙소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아, 여기 지나다 보니까 또 이게 나오네. <laughs> 어, 우리 여보랑 작년에 갔던 코스로 어떻게 계속 가게 되네. 의도한 건 아닌데. 아, 저쪽 지하철 다니는 곳으로 와서 지하철을 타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오고 바람까지 부니까 좀 추운 것 같아요. 지하철을 타고 갑니다. 숙소로.
Nächster Halt, Rathaus.
여보, 이 지하철 작년에 탔던 거 기억나지?
Übergang zur U eins, U zwei, U vier, S eins, S drei und zur Alstertouristik.
<laughs> 숙소에서 함부르크 중앙역까지 갔어요.
Next stop.
점심은 멕시칸 브리또로 먹습니다. 함부르크 중앙역에는 진짜 이것저것 되게 많아요. 어, 제가 먹는 것은 멕시칸 브리또.
겁나 불친절해. 저한테만 불친절한 줄 알았더니 모든 사람들한테 불친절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컨셉인 것 같아요. 여기는 실내 식당에 그 비둘기가 날아다녀. 야, 우리나라 같았으면 난리가 났을 상황인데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 함부르크 마지막 여행을 떠납니다. 아니, 쇼핑하러 갑니다. 아, 쇼핑을 하러 나왔습니다. 지하철역에서 나왔는데 아, 교회가 있네요. 뭐? 어, 있으니까 문 열렸으니까 한번 들어가 봐야지. 어, 합창 같은 걸 하는 것 같아요. 대박. 오, 너무 아름답다. 오, 오, 뭐 예상치도 못했던 그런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자, 여기가 시청 근처 같습니다. 아, 저기군요, 시청이. 작년에도 왔었는데 또 왔군요. 작년에 이 근처에서 아내랑 같이 햄버거 먹었었는데, 함부르크에서 햄버거를 오늘 안 먹습니다. 아, 이번 여행 내내 배가 좀 속이 좀 더부룩하고 좀 그래요. 그래서 여기 함부르크 시청, 함부르크 시청 앞은 이렇습니다. 저도 관광객입니다. 아, 한국에서는 이렇게 고프로 들고 다니는 거 되게 어색해서 힘든데 외국에서는 뭐 쪽팔릴 게 없으니까. <laughs> 네. 실은 저 시청은 작년에 잠깐 한번 봤는데 영상으로 담는다는 데 의미를 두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사람들이 많죠? 와, 야, 이 시티홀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어디든 이렇게 문이 무거워. 좋긴 한데 불편해. 음, 어, 시청 내부는 이렇게 외부인에게 공개를 한다고 합니다. 왔으니까 뭐 특별한 게 있는 건 아니지만 왔으니까 이제 한번 가보는 거죠. 아, 사월인데 여기 또 다시 추운 것 같아. 여기 좋은 차들이 많이 있네. 일단은 아직 뭐 통제는 안 하는 것 같네. 오, 사람들이 있네. 들어가서 봐야지. 뒤틀로 나오면은 깊은 수가 있고 되게 화려하지 않아요? 여보, 우리 작년에 와서 봤었지? 어. <laughs> 기억나죠? 자, 뭐 시청 한번 와봤다. 어. 갑자기 든 생각인데 뭐 서양이나 동양이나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이런 수많은 이러한 형상들을 해놨는데 다 뭔가 염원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지 않았을까 싶고요. 저 위에도 봐보면은 뭐 서양은 이제 기독교 문화가 있다 보니까 아마도 성인들이 저 있을 것이고, 저 위에는 또 기사들이 있고, 여기 또 사자가 있고, 이게 뭐 아시아에 있는 다른 이렇게 큰 뭐 이런 건축물을 보더라도 저렇게들 뭔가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다들 형상화를 해놨는데, 즉 결론적으로 사람 사는 거 다 똑같다. <laughs> 뭐 그런 걸 또 새삼 느껴봅니다. 음. 저번에 어디서 티비에서 보니까는 함부르크는 다리가 이천육백 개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진짜 확인 안 해봤었는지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는데, 이렇게 다니다 보면 <laughs> 다리는 진짜 많아요. 엄청 많네. 여기 저기 이렇게 다리가 많습니다. 그런데 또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음, 시청 옆으로 이렇게 회랑으로 쭉 연결된 쇼핑센터가 있는 것 같아요. 작년에 와서 봤을 때는 여기가 날이 좋아서 좀 보기 좋았었는데 오늘은 우중충하니 어, 그러네요. 어우, 비가 엄청 내리는군요. 네, 이거 큰일이네.
그래서 저기 호수 있는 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저기 작년에 아내와 함께 햄버거를 먹었던 집이 있군요. 어, 짐블로. 여보, 기억나? 우리 작년에 탔던 그런 배다. <laughs> 작년에 이런 배를 타고 이렇게 뭐 보트 투어, 보트 투어인 줄 알고 탔는데 함부르크에 저 운하를 따라서 가는 그런 보트 투어였었는데 그 지루하기 짝이 없는 어, 독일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관광 코스였었습니다. 여보, 기억나지? 이 보트? <laughs> 자, 저, 저기 지금 보트에서 내리신 분들 오는데 봐보세요. 어, 다 어르신들이죠. 작년에 저런 독일 할아버지 할머니들과 함께 보트 투어를 했답니다. <laughs> 아, 드디어 이제 셔틀 끝내고 숙소로 이제 들어갑니다. 이번 함부르크의 여행도 끝, 이번 독일 출장 여행도 끝입니다. 이, 보이십니까? 이 많은 한 보따리 셔틀의 결과물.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여기 뒤에 이 배낭, 이 배낭에도 한가득 담겨 있습니다. 아, 셔틀에서는 하리보 젤리를 엄청 샀어요. 그리고 우리 딸이, 우리, 우리 아들을 또 탕목욕 좋아해서 입욕제, 그리고 우리 아내 빨간 치약, 뭐 이런 거 사니까는 한가득이에요. 갑자기 날씨가 이렇게 좋아지네. 아, 속상하네. 어쩌겠습니까. 아, 진짜로 이번 독일 여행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차오.